이게 갑자기 누가 갑자기 쓰러져 아파. 갑자기 사고가 나. 갑자기 돌아가셔. 자, 여기에서 갑자기 됐다. 갑자기라는 게 들어가면은 자, 집안에 산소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소탈. 아, 내가 이게 갑자기 누가 갑자기 쓰러져 아파. 갑자기 사고가 나. 갑자기 돌아가셔. 자, 여기에서 갑자기 됐다. 갑자기라는 게 들어가면은 자, 집안에 산소바람입니다. 그러니까 산소바람, 이장바람, 밀레바람, 화장바람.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럼 뭐냐면 파묘는 만약 말 그대로 옮겨갖고 이제 묘장 이장을 하는 거잖아. 최고로 최고로 제일 무서워하는 게 첫째가 산소바람입니다. 산탈. 햇빛으로 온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힘드니까 자손들아 이거 좀 알아달라고 오시는 거거든. 이제 그런 게 이제 왜 하필 나한테 오나요? 아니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근데 왜 하필 나한테 와요? 한 이제 이게 마, 질문을 해. 그럼 나 그랬지. 오기 전에, 여기 오기 전에 다 건드리고 건드리고 건드렸는데 저기에서는 반응을 안 했겠지. 여기에서는 반응을 하니까 알아달라고 오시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음, 구슬하다가 산소탈이 난다. 그러면은 어, 이 집안에 갑자기 돌아가셔서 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 예. 그럼 산소 옮겼어? 예. 이래 되는 거야. 그래서 산소탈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 건드리고 애기들 건듭니다. 조심해야 돼. 이거 내가 나만 해봐서 알아. 지금도 이제 구슬하게 되면은 이제 내가 거의 조상은 오고 내가 산, 산거리 내가 가거든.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탁, 탁 잡았는데 와, 기똥차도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 산바람하고 우리가 또 이제 우리가 그거 있어. 화장실 축신이라 그래. 화장실에 축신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화장실에도 씨발 자빠지면은 거기서는 바로 잡 게임 아웃이야. 화장실에서 넘어졌어. 여러분들. 화장실에서 머리를 박았어. 화장실에서 어 이렇게 넘어질 수도 있고 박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 떡을 합니다. 어, 팥떡을, 팥시루떡 있죠. 팥떡을 좀 사가지고 화장실에 올려놓고 막걸리나 올려놓, 안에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이거 드시고 어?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오. 투신님 이거 드시고 조금 도와주시죠. 해가지고 그렇게 해놔야 됩니다. 화장실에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어떠한 게 다쳤다 그러면은 꼭 팥시루떡을 해서 막걸리랑 같이 화장실에 갖다 놓으세요. 그럼 얼마 정도 갖다 놓을까요? 하면 뭐 반나절도 괜찮고 한두 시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거 넣는 거는 그대로 막걸리는 화장실에 변기에다 내리고 떡은 버립니다.
그게 이제 그렇게 된다. 그래서 산소탈도 굉장히 무서운 게, 그래서 우리가 예방 비방법이 있어. 아, 나는 씨발 이런 거 나오면 굉장히 또 신나 또. 이런 거 좀 들고 와. 또 뭐 씨발 인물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마찰하고 지랄병 하지 말고. 그래서 이게 산소 이런 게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이게 비방을 주거든. 그래서 파가지고 담고. 아직까지 이제 감독 웃는다고 정신없다. 이게 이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파가지고 이제 이제 부적을 줘. 그래갖고 파면하기 전에 부적을 줘가지고 이렇게 탁탁 묻으라 그래. 그건 예방 비방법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옛날에는 있잖아. 그런 거 있어. 옛날에는 누구 저기 잘 나가는 꼬라지 못 보잖아. 그래서 뭐 동네든 뭐든 뭐 가면 어디 선산이 누구 누구 있다 알잖아. 그러면 씨발 그거 가서 이제 비방 예방법 하고 오는 거야, 씨발. 그럼 그거 다 뒤집어져 자빠지는 거야. 산소자리 어떤 자리에 쓰냐? 후대 자손들이 잘 되거든. 그래서 그 선대를, 선대다라를, 선대의 조상을 본다 그러면은 그 산소 자리에서 내가 잘 있다 그러면은 자손들이 잘 되겠다. 그래서 그 경쟁자들 보면 그 산소 가서 씨발 뭐 뭐 뭐 막 뭐 쇠붙이기 꽂아놓고 씨발 비방하고 막 그러고 오는 거야. 그런 것들은 이제 비방한 사람들은 비방법을 받으면은 바로 자빠지는 거야. 근데 또 그거 알고 또 대빠꾸 치잖아요. 그럼 또 또 자빠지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산소탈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 파묘라는 이 영화가 잘 나온 것 같아요. 난 빨리 무속인에 대한 거를, 나쁜 것도 많아, 사기꾼도 많아. 하지만은 오히려 이렇게 어떠한 행위를 해서 또 좋았다라는 것도 많은 거를 알려줘가지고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번에 많은 국민들이 이, 이 영화를 보면서 어 무속인은 무서운 거다. 맨날 씨발 피 흘리고 뒤집어 쓰고 시커멓게 막 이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어 무서워요 하는데, 아, 영화 보면 무서워. 진짜 영화라면 산속에서 그냥 미친 듯이 뜨고 있는 줄 아는데 아닙니다. 비 오면은 방에 들어가서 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이 스토리로 해서 찍어 간다 그러면 무속인에 대해서 발전이 있을 것 같고, 산소탈은 무조건 꼭 물어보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